김치만두 번영택. 얘가 오히려 춘식이 같은데? 독해 보여. 히키코모리의 킹.
난 아저씨가 아니라 오빠야.
약간 허접하고 뭔가 좀 덜. 오늘 와꾸님 꼭 잡으세요. 응원할게요. 아니 진짜로 두근두근 두근두근. 맞아, 나 고멤도 전혀 모르거든. 내일 좀 일찍 켜서 공부하는 시간을 좀 갖자. 이름만 외우면 된다고? 그러면은 그냥 배너를 보라고. 멤버 목록. 아, 그냥 여기서 외워. 오, 오케이 오케이. 곽춘식, 권민. 곽춘식, 권민, 김치만두, 번영택. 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외우지? 오케이, 김치만두 가능. 김치만두 가능. 만두같이 생겼으니까 김치만두. 단답벌레. 얼굴이랑 상관없지만 단답으로 하시니까 단답벌레겠죠? 이 나른한 눈을 봐. 단답만 할 것 같지. 도파민 박사. 누가 봐도 여중에서 박사 할 만한 건 이밖에 없지. 뢴트게늄이면 알아. 비밀 소녀. 소녀잖아. 소녀인데 뭔가 푸른 눈을 가진 비밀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 권민. 얘가 오히려 춘식이 같은데? 아니 비슷하네 근데? 어떻게 보지? 잠깐만. 앞니가 네모네. 네모난 게 두 개야. 민. <laughs> 아, 2D야. 2D랑 3D가 다른 거야.
뉴트리아 닮은 게 권민.
<laughs> 뭔가 이 체크무늬를 입고 있잖아. 공대에서 자꾸 뭔가를 권할 것 같아. 뭔가를 권할 것 같으니까 권민. 곽춘식. 꽉 있잖아. 네모나잖아. 꽉 같잖아. 그냥 근데 얘는 얼굴이 춘식이 같아. 보자. 그래서 할 수 있어. 비밀소녀, 뢴트게늄, 도파민 박사, 단답벌레, 김치만두, 권민, 곽춘식. 잘했다, 잘했다. 오케이. 자, 이 두 번째 줄. 독고해지. 독해 보여. 아니 외우는 거예요. 이거 <laughs> 그냥 얼굴만 보고 독해 보이는 해지. 독고해지. 해루성님은 알아. 해루성님 알고 노래 들은 적 있어서. 왁파고는 뭐 딱 보면 왁파고지. 히키를 어디서 타오지? 히키코모리. 와, 근데 히키코모리 같이 안 생겼어. 어떡하지? 너무 인싸처럼 생겼는데? 성형에서. 아, 그러면 히키코모리가 성형을 너무 많이 해서 킹이 되었다. 히키코모리의 킹, 히키킹 이렇게 외우면 되겠다. 오케이. 풍신. <laughs> 오케이. 뭔가 산신 같으니까 풍신. 뭔가 바람을 쓸 것 같아. 뭔가 약간 그 친구의 느낌이 느껴져. 간달프. <laughs> 잠깐만. 켈리칼리 데이비슨. 줄여서 켈칼이라고? 목소리 들으면 박힌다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저씨.
뭐? 난 아저씨가 아니라 오빠야.
<laughs> 오케이. 켈칼. 오빠야. 오케이. 오빠야 아저씨. 비즈니스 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분 비즈니스 안 할 것처럼 생겼단 말이에요. 이 얼굴로 비즈니스를 어떻게 해요? 아, 본명이 상업이야. <laughs> 유감.
유감스럽지만 귀족임.
그러면 비즈니스를 전혀 안 할 것 같은 얼굴이라서 오히려 비즈니스를 하는 것이 반전인 그런 귀족. 돈 많아서 비즈니스를 그냥 취미로 해. 그래서 비즈니스 킴이다. 노스페라투 호드. 그냥 호드라고 외우면 돼. 히어로 컨셉. 아, 노스페라투스. 노스페라투스가 아니구나. 왜 노스페라투야?
노스페라도스 호드님이시잖아요.
아! 저랑 똑같이 투스라고 했어요. 일파님도 인정하셨어.
노스페라투스가 뭡니까?
<laughs> 프리터.
노
그거 아니야? 드래곤볼? 프리터. 프리. 얼굴이 하얗시잖아. 프리할 것 같잖아. 그렇게 해. 프리타. 카르나르 융터르. 뭔가 융털을 갖고 있으실 것 같만 같은 그런 굵은 눈썹. 융털. 융털. 하쿠님은 알지? 그거 하쿠 건데요. 하쿠 거 가져가셨습니다. 맞지 맞지. 그분. 이덕수 하라바이. 덕을 쌓으신 것 같지 않은데? 누가 봐도 덕을 안 쌓으신 것 같아서 덕을 쌓는 이름을 갖고 싶었다. 그래서 이덕수 씨. <laughs> 왜 소피아야? 어떻게 외워? 안 맞잖아. 어디 하나 맞는 데가 없잖아. 아, 마피아인데 킹받는 마피아. 야, 마피아인데 마피아의 그 위험이 느껴지지 않고 약간 허접하고 뭔가 좀 덜 떨어진 마피아여서 소피아. 딱 얼굴만 봐도 그냥 부정적이야. 막 얼굴에 그냥 근심과 심란함이 가득해. 자, 그럼 처음부터 갑니다. 다 외웠나 보자. 이 푸른 눈에 비밀이 많을 것 같아. 소녀야. 비밀 소녀. 렌트 개념님 원래 알고 박사처럼 생겼잖아. 도파민이 필요하잖아. 도파민 박사. 아, 얼굴이 심드렁하잖아. 단답만 할 것 같잖아. 단답 벌레 벌레 벌레. 단답 벌레. 그리고 김치만두 권할 것 같은데 네모 권민. 뭔가 네모난 곽 춘식이. 곽춘식이. 독하게 생겼는데 해지. 독고해지. 독고해지. 히키코모리인데 성형해가지고 완전 인싸가 돼서 킹이 됐어. 히키킹. 해루성님. 풍신. 그리고 이분은 오빠야. <laughs> 오빠야. 오빠야 밖에 생각이 안 나. 아, 켈리 카를리. <laughs> 아, 이름이 기억 안 나고 오빠야밖에 기억이 안 나. 누가 봐도 뭐 왁파고 귀족이잖아. 비즈니스를 안 할 것 같은데 비즈니스를 하는 귀족. 비즈니스 킴. 호드잖아. 근데 노스페르투 호드. 프리타. 이분 뭐 눈썹에 융털이 다 있을 것 같잖아. 융털. 하쿠 하쿠입니다. 이분 뭔가 덕을 못 쌓았어. 이덕수 하라바이. 마피아 같잖아. 근데 덜 떨어졌잖아. 소피아. 부정이 가득하잖아. 부정형 인간. 와! 잠깐만, 교멤까지 가자고? 머리 터져, 머리 터져. 나무위키에 얼굴 외우고 이거 추천. 오! 모의고사 볼게요, 모의고사. 근데 지금 누구지? 병력일섬. 아이씨, 구라까지 마! 이거 어떻게 알아? 너무 다르잖아. 저 정도면 결혼정보회사에서 빠꾸 먹는데. 아, 이건 솔직히 나는 왁구님도 말씀하셨잖아. 이거는 재미를 위해 하는 콘텐츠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참가권을 얻어내기 위해서 싸우시는 콘텐츠입니다. 그러니까 나도 유각 만들기 다 필요 없어. 나는 살아남아서 상품을 얻겠다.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이렇게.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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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